안녕하세요. 영숙의 손맛. 오늘은 오이를 갖고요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오이는 재료는 한 가지지만은 수십 가지 나오죠. 여러 가지가 탄생돼요. 근데 저는 또 다르게 또 이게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이 소박이도 있고 오이 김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죠. 근데 저는 이게 오늘 이거 샀더니 엄청 오이가 싸고 좋더라고요. 세 개에 이거 뭐 이천 원도 안 되게 샀거든요. 그래서 반은 이제 고추장으로 무치고요. 반은 이제 볶을 거예요. 하얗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오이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먼저 오이를 깨끗이 씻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깨끗이 씻을 거예요. 수세미로 씻어서 둥그렇게 잘라서 이거 이제 소금에다가 살짝 익혀가지고 고추장 넣고 한번 무칠 거예요. 그러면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음, 오이지도 맛있긴 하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아요. 또 이것도. 오이를 한번 썰어 볼게요. 오이가 여기는 좀 억세죠. 이게 저 껍질이. 그럴 때는 이 감자 깎는 칼 있죠. 이걸로 갖고 여기를 약간만 이렇게 좀 문질러 주세요. 여기만. 너무 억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잘라내고 끝을 한번 먹어봐야 돼요. 오이는. 잘못 사면 오이가 또 쓰는 것이 있거든요. 안 쓰네 이거. 오이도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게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절일 거예요. 음, 맛있다, 오이. 오이는 재료는 하나지만 진짜로 이거는 가지수를 우리 몇 가지를 탄생을 시키는지 몰라요. 무침도 되고 볶음도 되고 오이지도 되고 오이 소박이도 되고. 이걸 갖다가 같이 절일 거예요. 조금 소금 조금 넣어가지고 한 십 분 절여 놓을 거예요.
너무 짜지 않게끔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버물러 놓으세요. 그러면 금방 뚝딱이에요. 오이소박이 하려면 또 아주 여러 가지 막 재료가 준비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오이만 있으면 쉽게 손쉽게 할 수가 있어요. 좀 기다려 보세요. 먼저, 먼저 한번 볶아 볼게요. 들깨가루 넣고 새우 넣고 해가지고 반은 한번 볶아 볼게요. 이렇게 해서 반은 볶고 반은 반은 볶고 반은 이제 이걸 이제 무침하고 그럴 거예요. 이거 좀 돼갖고 네, 깔끔 한번 헹굴게요. 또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짜면 안 되니까. 프라이팬에요. 이 저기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반반씩 섞을 거예요. 한 숟갈 넣고요. 여기도 한 숟갈. 들기름 한 숟갈. 마늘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양이 적으니까. 이렇게 해서 볶은 다음에 여기서 절여놓은 거 있죠? 절여놓은 오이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여기에서 새우 있어요. 새우. 이 정도 된 새우를 같이 넣어서 볶을 거예요. 물도 조금 넣고요. 한 소고기 다시다 있죠? 소고기 다시다 조금만 넣으세요. 티스푼으로 말랑말랑하니 이런 식으로 하고 소금으로 간을 할 거예요. 깔끔하게. 물기가 약간 짜박짜박하게 있으면 맛있어요. 이게 또 얘로. 음. 음식도 예술이야, 예술. 응? 정말로 손맛이고. 어떻게 이렇게 요 정도 넣으면은 그람수로 맞추지도 않았는데 간이 딱딱 맞아. 응? 짐작.
새우가 거짐 다 익어갈 쯤 되면 있잖아요. 여기에서 들깨가루 조금 넣을 거예요. 깊이는 들깨가루. 구수하니 맛있어요. 이 정도 분량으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파 넣고 고추 좀 넣고 고추 몇 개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하고 파 넣으면 끝이에요. 금방 끝이죠. 파 좀 넣고. 음식은 집에서 간단하게 쉽게 해야지 너무 또 복잡하게 하면 집에서 음식 해먹기가 싫잖아요. 이렇게 해서 국물이 좀 잡아졌네. 국물이 좀 봐가지고 적으면 조금 더 넣으세요. 이렇게 어른들, 어른들이 국물 없을 때 이렇게 떠먹으면서 드시면 맛있어요. 이게 또 얘로 국물이, 국물 맛이 맛있어요. 이게 왜 보면 우리가 먹을 때 나물 있죠. 먹을 때 나물 먹는 것처럼 그런 재료만 틀렸다 뿐이지 그런 식감이 날 거예요. 아마 들깨가루가 넣어서 먹을 때는 다 누구나 다 좋아하죠. 끝이에요. 다 끝났습니다. 영숙이의 손맛 오이 새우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벌써 또 다 절여졌네요. 저거 하는 동안에 보니까 이것도 한번 살콤 씻어서 꼭 짤, 짤 거예요. 이거는 한 번만 씻어서. 이거는 오이지 무치는 거 있죠. 우리가 오이지 안 무치고도요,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오이지 무치는 것처럼 고추장에다 넣고 하면은 무치면 또 아작아작하니 맛있어요. 뜨거. 물이 안 나게끔 꼭 짜야 되네. 내가 팔심 없어가지고. 밥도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오이 세 개 가지고는 두 가지 반찬을 만들 수가 있죠. 오이를 고추장에다가 한번 맛있게 한번 무쳐 볼게요. 스푼 한 반 스푼 정도를 넣을 거예요. 이거 고추장. 그래서 마늘도 조금 넣고요. 마늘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매워요. 써요 또.
안 내려와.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뭐 양이 적으니까 반만 넣을 거예요. 그거는 또 양, 양념, 양념 넣는 거는 각자 다 이렇게 취향에 맞게끔 넣으세요. 매운 고추도 몇 개 넣고요. 고추도 몇 개 넣고요. 파도 넣고 다 넣을 거예요. 이거 양념 한꺼번에 다 해가지고. 그래서 양파청도 한 조금만 넣고요. 들기름을 한번 처음부터 넣으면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힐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치면 맛있어요. 또. 그래서 들기름 약간 넣을게요. 들기름 넣고 이제 깨만 넣으면 끝이에요. 간은 싱거우면 고추장을 조금 더 넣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아까 간을 했기 때문에 간이 딱 맞네. 음. 다 끝났네요. 그릇에다 한번 담아볼게요. 오이 고추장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셔요. 금방 또 뭐 오이지 안 담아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또 맛있어요. 또 짜지 않고.